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월 이십육일 수요일 주만나는 우리의 실수에도 일하시는 분이란 제목으로 본문은 창세기 삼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악이 성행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시고 결국 하나님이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죄인은 자신에게는 관대하고 남에게는 가혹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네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고 합니다. 유다가 자부와 동침하고 난 지 삼 개월 후에 다말이 행음하여 임신하였다는 소식이 유다에게도 들려왔습니다. 유다는 전후 사정을 알아보지 않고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고 분노합니다. 셀라와 정혼한 사람이 성행위를 한 것이 분명하니 잘못되어도 크게 잘못되었기에 공개적으로 처리하겠다는 것입니다. 임신한 지 삼 개월이면 아직 신체적인 변화가 크게 드러날 때가 아닙니다. 그러나 유다는 눈의 가시와 같은 다말을 없앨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소문만 듣고 곧바로 그녀를 죽이려고 합니다. 자신도 창기와 동침했으면서 다말을 혹독하게 처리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자가당착입니다. 죄인은 자신에게는 관대하게 남에게는 가혹하게 대합니다. 두 번째는 회개는 삶의 방향을 바꿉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여인이 끌려나갈 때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이까 한지라고 합니다. 분노하는 시아버지에 의해 끌려나갔던 다말은 유다가 주었던 증거물들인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들이밀며 자신의 임신이 유다로 말미암은 것임을 드러냅니다. 놀라운 것은 이 말을 들은 유다가 자신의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고 합니다. 유다가 나보다 옳도다라고 고백하는데 이는 무죄하다는 말이 아니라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는 설명처럼 그녀의 정당한 권리를 들어주지 않은 자신보다 그녀가 낫다는 말입니다. 다말은 가족의 대를 이어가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무릅쓰고 이렇게 한 것이며 그녀의 범죄에 자신의 책임이 있다는 것을 시인한 것입니다.
유다의 참 면모가 여기에서 드러납니다. 유다는 그 이후로 다말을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유다는 이전에는 무지한 사람이었지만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그는 정신을 차립니다. 요셉의 스토리가 전개되면서 유다는 새롭게 변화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유다는 참으로 회개한 것입니다. 참된 회개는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게 합니다. 세 번째는 악의 성향에도 하나님은 승리합니다. 다말은 쌍둥이를 출산했는데 그 과정에서 형과 동생의 순서가 바뀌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쌍둥이 중 하나인 세라의 손이 먼저 나와 산파가 그 손에 홍사를 메어줍니다. 그런데 홍사를 맨 아기는 그 손을 다시 들이며 대신 그 형제 베레스가 먼저 나오게 되었습니다. 쌍둥이 중 누가 장자권을 이어받게 될 것인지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에서와 야곱의 관계에서처럼 하나님은 때로 차자에게 장자의 권한을 넘겨주십니다. 결국 베레스의 후손으로 다윗 왕이 등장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방 여인 다말을 통해 메시아의 족보를 이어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악이 성행하는 중에도 주권적으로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나라가 사람의 생각과 방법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다는 가나안 여자와 결혼했던 사람이고 자녀 교육에 실패하고 자부를 속인 자였습니다. 성윤리에 있어서도 가나안 사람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이런 사람에게도 임합니다. 이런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고 인류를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연약해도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망하지도 멈추지도 않음을 기억합시다.